한 개 적다. 두 개. 오케이.
아, 진짜 맛있겠다.
두 개는 뭐야?
어, 회사 식당에 급밥도 있네요.
아이고, 옛날 생각나네.
네. 야, 아까 만든 국물.
뜨끈하겠네. 난 이게 좋더라고. 콩나물 들어간 게 좋더라고, 라면이.
시원하죠?
응. 이게 은근, 이게 은근 맵다니까.
이야, 좋다.
어휴.
빨리 오니까 계란 왕거이다.
아싸, 거리. 갑시다.
와.
이거 오늘은 저 저희들 저수지아저씨들 제 회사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사내 맛있는 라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시죠?
맛있게 드십시오.
<laughs> 아이고야, 이거 다 먹겠나?
이거 푸짐하게 떴습니다.
또.
야, 이거.
아, 낯서네. 회사에서 이름 몰랐네.
예, 아, 회사 이 라면 맛있기 때문에.
<laughs> 알아주지.
음. 맨날 저수지에 끼리 먹다가 뭐 끓여주니까 맛있네요.
모든 음식은 남이 해주는 게 제일 맛있어요.
아, 그러니까.
응. 아,
아, 끓인 지 얼마 안 돼서 국물이 시원합니다.
콩나물 때문에 그런지 진짜 시원하네요. 칼칼하고. 항상, 항상 우리 저 맛있는 식사를 준비해 주시는 저희 영양사님하고 주방 이모님들한테 항상 감사드립니다.
예. 반채로 하면 국도 맛있지만 이래. 아, 라면 국물도 엄청 진하네요.
아, 그렇죠, 그죠.
어.
음.
근데 이 라면은 무슨 라면이죠?
음, 어떻게 소고기라면. 네, 소고기라면, 맞아요.
아, 시중에서 잘 안 먹는 라면인데.
근데 콩나물 넣고, 이 파 넣고 칼칼하게 끓으니까 이게 맛있는 거예요. 난 개인적으로 회사에서 면 나올 때 맨날 라면만 나왔으면 좋겠어요.
어.
<laughs>
아, 오늘따라 더 맛있는 것 같네. 세상 김치도 맛있습니다.
아, 아, 오늘 연차 때문에 참석 못하는 우리 흑형, 흑형이 있었으면 아, 더 좋았을 건데.
아, 그죠?
<laughs>
아,
음, 김치 진짜 맛있네.
아, 김치 진짜.
음, 음.
아, 회사 식당 밥 말아 먹으면 됩니다.
<laughs> 그렇죠.
아, 근데 라면이 너무 맛있어. 두 덩어리를 껐더니 배가 부르네.
아, 내심, 내심 하나 더 뜰걸.
<laughs> 아쉽네.
<laughs> 아.
아, 국물도 맛있다.
콩나물 넣고 끓이는 라면이 진짜 이상하게 좋아요.
아,
우리도 다음에는 밖에서 콩나물 넣고 한번 끓이죠.
아, 그러시죠.
음.
아, 한번 넣어야 되겠네. 한 번도 안 넣었네, 콩나물을.
굿.
아, 아, 이것도 건빵을.
디저트로 튀긴 건빵. 아, 이거 좀 많이 튀겼는데.
와, 이거 많이 들어갔네.
음, 어, 맛있는데?
아, 고소하네요. 와, 달달하다.
음.
이거 제가 설탕을 바른 겁니다.
실패가 없다. 남은 건빵은 내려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
아, 예.
<laughs> 잘 먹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네.